<laughs>
그냥 개떡발림.
IM 봐야 되구나. 와, 씨, 미쳤네.
톡방에 뭐 올렸었나?
아, 이거 어떡하지?
못 봤는데?
픽 어떡할까요?
난 메르시 한다 했다.
메르시 좋아, 좋아. 나 이제 없어도 돼.
파라.
오케이, 팔아.
아, 잠깐만. 저 파르시, 루시우면 파르시 못 해줘요?
좋아 좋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그러니까 봐봐. 우기님 딜러 잡어.
아, 무섭다.
피아님 탱커. 그리고 너 라인해.
그래, 오균이 딜러 잡고 나랑 피노가 딜러를 하면 되겠다.
비워주세요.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
아, 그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탱커 가자.
야!
뭐하지? 내가 자리할게.
이렇게 자리야 라인 하면 돼.
라인? 어, 괜찮다.
아, 라인 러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오케이.
잘 보세요. 자살하는 방법 가르쳐드림. 이거 오른쪽으로 가면 돼.
오케이, 파라. 상대 파라.
레아를 이름 나무.
오케이.
오케이, 낙사.
안 돼.
오케이.
들어가자. 바로 바로 들어가. 왼쪽에 다 모여있어. 왼쪽에 모여있어. 멜스필이야. 멜 잡아 멜 잡아. 필이야.
그렇지. 거점 바로 갑니다.
우리 알아서 싸워?
아, 캔슬해야겠다.
아, 우리 파라!
뭐라고?
우리 파라 에어샷 못 맞춘 거 실화냐?
못 맞출 수도 있지.
이겼습니다, 제가.
아, 어디서 맞은 거야?
너무한데?
아, 밖에서 싸우다 왔어.
저기 파라.
아, 뒤에 있다.
이거 파라시 계속 좀, 파라시 계속 좀, 파라시 계속 좀.
하고 있어요.
라인 빨피.
오케이, 컷.
라인 필이야. 아, 내가 죽겠다.
나이스.
아이.
와우!
미안.
괜찮
줬는데.
얼마디.
자리 케어 계속 해줘요. 좀 나댈게.
네. 파라 조심, 파라 조심, 낙사야, 낙사 조심.
이거 석양.
파라 없어요. 낙사 더 없는데? 아, 한 대도 안 맞아? 라인 먼저.
라인 볼게.
라인 필.
오케이, 루시우 떨.
라인 필. 피딱이야.
라인 도망갔어.
디바봐, 디바봐, 디바봐.
필 줘.
형님 이석 좀요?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왼쪽 방 안에 디바 봐요.
보는 중. 나갔고.
나갔다.
여기 있다. 못 날랐어. 나도 포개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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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파라, 오른쪽.
앞으로 가지 마요. 낙사 나갈 것 같아.
자리 공원. 낙사.
오케이.
낙사.
파라, 파라 정면.
먼저 박을까요? 아니면 기다릴까요?
좀 기다려줘, 좀 기다려줘. 아직 60이니까.
기다렸다가 낙사 한번 노릴게.
너프의 도시지.
아, 파라.
나 터졌다 방금.
와!
<clears throat> 오, 잘 쏘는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폰이야, 라인. 뒷방, 뒷방 라인, 뒷방 라인.
아, 나 이거 채웠다 벌써.
거점 안에 봐, 거점 안에 봐.
보는 중.
힐 줘. 힐 계속 풀어줘요 그냥.
네, 네.
앞으로 가자.
오케이, 디바 컷. 오케이.
낙사. 오른쪽으로 돌아온다 트레.
우리 파라.
우리 파라 케어줘, 우리 파라 케어줘.
네, 나이스.
이제 맥크리 잘 쏜다.
아, 공 있어.
헤드 잘 박네.
애들 못 들어오는데, 시간이?
우리 얘기 들었어.
안 들어와.
와!
야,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네, 보다.
잘하는데.
잘 떨어지는데.
괜찮은데? 메르시 루시우 괜찮은데?
좋은데.
하는 건가?
미장이라서 그래.
아까도 그 뭐냐, 눈반이에서 메르시 루시우 했는데 괜찮던데요?
아까 파츠 떨군 거. <laughs>
개쩔었음. 나 <laughs> 악사하고. <laughs>
3명 떨구고 <laughs> 메르시 버림.
나라지를 원했건만. 안 나와지고.
예. 거실했어요? 예.
4, 3, 2, 1.
Let's go.
Go. 정면으로 go.
아,
이 솔저.
형 내일 10시까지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10시까지라던데.
너 천천히 거점으로 가죠. 라인 뒤따라.
오케이.
자리야 넘어, 자리야 넘어, 자리야 넘어.
방벽 없어요.
루슈 필!
우리 파라 어딨어?
나이스 샷. 거점으로, 거점으로.
우리 라인 케어하고 있어요.
라인 제압, 라인 잡다.
라인 필 컷.
뒤집어볼게.
오케이, 오케이.
점퍼.
하나 컷.
거점부터, 거점부터.
오케이, 입구 막.
맥크리 넘어, 맥크리 넘어.
아이씨. 이렇게 됐네.
야, 자리야, 실화냐?
<laughs> 딱 1초 남아서 갔는데.
오른쪽 도는 소리 아니에요?
<laughs>
다 했다.
오, 쏘죠, 쏘죠, 쏘죠.
오른쪽에 솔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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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볼게. 앞에 봐, 앞에 봐. 맥크리, 조심, 조심.
아, 오른쪽 돌았네.
다 오른쪽, 다 오른쪽. 빼.
돌진 박아야 돼요? 아.
오, 쏘죠 뒤에 있어요. 쏘죠 뒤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케어했어, 볼륨 쳤다.
네, 아.
솔저 먼저 잡아요.
거점으로 좀 빠지자. 거점으로 좀 빠지자.
솔저 필인데.
거점으로 좀 빠지자.
거점으로 갈게요.
나만,
아, 들어가요, 들어가봐.
어우.
이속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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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조. 하바로 살렸다.
우리 누군가,
와, 나 죽었다, 녹았다.
나,
와, 저도 방금 줬는데도.
좀 뺄게, 좀 뺄게.
나 힐, 나 힐.
공이 있는데.
선지장!
거점 쪽으로, 거점 쪽으로 좀.
어차피
선지장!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아씨, 아.
뛰는 걸로 할게.
공 쓰지 말고, 공 쓰지 말고.
예, 형님 방벽 드릴게요. 들어가세요. 아니, 못 들어가셨구나.
됐어, 됐어.
오케이, 비볐다. 또 돼, 그냥 비벼.
Nice, nice, nice.
1대1. 맞다, 떴다. 이겼다.
아, 뺐다.
예.
아,
뺄게, 뺄게. 잘렸다.
상대 자리야 공 반.
저는 이제 공 돌아요. 95.
2000에 있어요?
상대 공 한 70? 아나 공 빠졌고.
비트는 있어요.
우리 들어가서 죽은 다음에 할까?
상대 자리에 방벽 없어.
솔저 오른쪽으로 빠다. 그냥 바로 거점 가자.
솔저 혼자 잡는 게 낫지 않아요? 혼자 있던데.
근데 혼자 있다.
막았어.
아, 다 써버렸네.
나이스.
왼쪽에 뭐 있던데? 왼쪽에 하나, 왼쪽 하나. 찾아.
잘가?
정말 쏠.
솔저. 아까 빠른 거 봐.
야야야야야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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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필, 필. 아니, 필이야.
맥크리 왔어, 맥크리 왔어.
중앙에, 중앙에, 중앙에.
나이스, 나이스.
우리 뒤쪽.
자리야 케어줘.
뒤쪽, 뒤쪽, 뒤쪽.
확인.
필. <clears throat> 안 갈게요, 저. 앞으로 가는 중.
라인 케어줘.
옆 돈나? 옆 돈다. 옆 돈다.
아, 뭐 잘 안 때려주네.
안 돈다, 안 돈다. 정면 온다. 오른쪽. 깨졌어, 방금. 안 때리는 거 봐, 녹이려고.
나이스 비트. 자리 보는 중. 자리 보는 중.
필.
거점. 거점.
밖에 묶여있다 지금.
한번 주고 해도 돼요.
예, 안 줘도 될 것 같아.
한 번만
아, 지금 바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머리 좀!
머리?
어차피 이기면 돼.
아, 오케이, 감사.
안녕하세요. 2라운드 승리.
저기 메르시 잡을 게 없구나.
꿀맥이네.
2대 0.
아.